Everything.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헤드셋 써주세요.
네.
그러니까 5분 안에 끝내자, 하연이는. <laughs> 갈겜.
네. I'm a rich man. I'm a rich man. I'm a rich man. I'm my own biggest fan. I'm a high in demand. I'm a rich man.
하연이도 조금만 빨리 땡기자.
네.
I'm a rich man.
I'm a rich man. I'm a rich man. I'm my own biggest fan. I'm a high in demand. I'm a rich man.
되게 차분한 거, 차분해, 하연아. 봐봐. High in a man.
High in demand.
더 막 재진 소리가 나야 되거든?
네. 딴 생각 말고 self cause 그게 좀 더 재밌잖아. 우와우.
이 느낌 그대로 여기 갖고 와.
네.
너 라이브 할 때처럼 해줘.
딴 생각 말고 self cause 그게 좀 더 재밌잖아. 우와우.
여기 재밌잖아.
재밌잖아.
여기 힘만 좀만 더 빼줘. 여 앞은 괜찮거든?
네. 그게 좀 더 재밌잖아. 우와우.
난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네.
얘보다. <laughs> 넘어갈게.
네. I'm a rich man.
됐어요.
네.
네, 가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야?
여기인가요?
응.
Girls like this,
찾아내봐. 응.
girls like this 더는 없지. Watch out 괜히 다치지.
Girls 너무 작아.
네.
뭐, 없지. 살짝만 up 해서 표현해줄래? 여기, 요쪽. 응.
네. Girls like this 더는 없지. Watch out 괜히 다치지.
목소리는 괜찮아요?
네.
네네. 크게 들리죠?
네.
네, 갈게요.
When I'm dancing alone, I'm not dreaming alone, I can feel it.
어떻게 이거 바로 이어서 가도 돼?
네.
이렇게 붙여서 가도 돼?
네.
두 번만 더 따자, 그러면.
네.
네.
When I'm dancing alone, I'm not dreaming alone, I can feel it.
다시 할게요.
When I'm dancing alone, I'm not dreaming alone, I can feel it. 두 번 다시 난 널 찬란한 순간을 느껴 feel it. 한번 다시 볼까요?
응.
약간 두 번 다시 난 널.
좀 더 가벼웠으면 좋겠어. 얘는 라이브라고 생각하면 안 되거든?
아, 네. When I'm dancing alone, I'm not dreaming Alone, I can feel it. 두 번 다시 난 올 찬란한 순간을 느껴 feel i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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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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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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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됐어.
녹음을 얘들아 어디까지 하냐면
Life's too fast, 말도 참아 이제 됐어.
What you want? Crash, smash, rock, mash up, ooh, take what you want. 돈, 만, 명예, love it. What, ooh, take what you want.
Life's too fast, 뭘 더 참아 이제 됐어.
What you want?
I wanna see the whole world 도안 찍은 나의 passport. What you want?
처음에 Crash 틀렸어. 처음에 Crash가 너무 틀렸어.
그래?
한번 들어보자.
봐봐.
엄청 빠르네.
야, 엄청 빨랐어.
아, 왜 이렇게 빠르냐? 왜 이렇게 빠르게 불렀냐?
괜찮아 얘들아.
치자 누가.
아, 한결아 너가 피드백해 빨리.
빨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피드백 수용해. 피드백 수용해.
Crash, smash, rock, mash up, ooh, take what you want. 돈, 만, 명예, love it. What, ooh, take what you want.
우가 어때요? 제이님?
Love It이 밀렸다.
우를 음정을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우를.
뭐야?
아, 나 하나 둘 셋 하면 돼. 하나 둘 셋.
한 번에 우.
Crash, smash, rock, mash up, ooh, take what you want. 돈, 만, 명예, love it. What, ooh, take what you want.
What you want? Wanna see the whole world 도안 찍은 나의 passport. What you want?
이거 앞에 Crash 이거 있잖아. 이걸 규태만 할 것 같아.
서준이 하는 거 아니야?
맞네. 근데 서준이가 할 수 있어 목이?
나 해볼게. 너무 자연스럽네.
간다.
Up, ooh, take what you want. 돈, 맛, 명예, love it. What, ooh, take what you want.
이거 할 때 손 위로 가야 되는데 몇 명이 빨라서 그냥 이렇게 가.
손 위로 가야 돼요?
어, 위로 가는 거 아니야? 다 위로 가던데? 너도 위로 왔어? 너도 위로 가던데?
Hey, what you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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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적당히 넌 내가 차지 않아 워워워워 자, 오 괜찮아.
괜찮아?
완급 조절을 조금만 더. 그러니까 한국말은 좀 더 빡세게 쳐봐요.
나 한번 오버해서 해볼게 그러면.
이거.
있어야 되거든요. 차 내려가는 것도 있어야 돼요. 오케이.
여기요.
뭐 7시 33분인데요. 일단은.
네, 7시 33분.
세미하지.
아침.
자, 10시부터 7시 반까지.
우리 연습 끝났으니까 <laughs> 녹음도 끝났고.
불쌍합니다.
길고 길었던 가겠습니다.
쓰자. 자, 해봅시다. 앞에 보고요. 표정까지 이번에 오늘은 다 해줘야 돼. 다들 박자 조금만 빨리 타. 지금 inst 크지? 작아? 아니야? 큰데 이걸 안 듣고 있는 게 느껴져. 다시 해봅시다. 하면서 멈출 거야, 이번에. 이리 와봐봐. 한번 보자. 너네가 봐, 너네가. 아, 너 걸로 연결. 야, 너무 밀리는데? 쌤이 아까 2절 XOXE 이거 박자 맞냐고 물어봤잖아. 거기부터 걸려. 둥둥둥 트르랑 탕탕 이거 있지. 이거에 니네가 맞춰야 돼. 이 정도는 타야 될 것 같아. 적어도 이 정도는 타야 돼. 근데 우린 여기서 만족하면 안 되겠지? 거기 한 번만 해봐. When I 그 when I는 괜찮거든? 근데 stop 할 때 위치가 너무 떨어져서 그 뒤에 피치가 떨어져. 그래서 when I stop 자체를 위치를 떨어뜨리면 안 돼. 셋, 넷, when I stop, stop, stop. Stop이 그냥 진짜 스쳐가는 애라고 생각해야 돼. 걔가 그렇게 길지 않거든? When I stop, stop, stop. When I stop, stop, stop. 요렇게만 하면 돼. 알겠지? 이렇게 빨리 해야 돼. 이렇게 빨리 해야 돼. 알겠지? 여태 아까 한 것보다는 많이 맞기는 하는데 보컬은 춤만 좀 잘 맞추면 될 것 같아. 여기서 정신 팔고 있으면 안 된다. 아까 거기. 여기 안 맞아. 내가 여기 깔아줬단 말이야. 이거 맞춰야 돼.
I'm a rich man.
오케이. 채연아, 선글라스 안 돼? 고정 안 돼? 하연이 괜찮아? 너 내일 라이브 할 수 있어? 잠 못 잤다 했으니까 제대로, 그치? 하연아, 내일은 제대로 자야 돼.
I'm a rich man.
오케이. 얘들아, 퍼포먼스 더 해야 된다. 이것보다 내일 더 해야 돼. 왜냐면 ive 팀은 초등학생 애들이어서 파워 장난 아니고 키키는 계속 뛰어다녀. 근데 그거에 비해 너네가 보면 볼수록 퍼포가 너무 약해. 그러니까 라이브가 아니라 퍼포가 약한 느낌이 너무 많이 들어. 뭔 말인지 이해돼? 그럼 퍼포가 약하면 정갈하게라도 진짜 칼각으로 딱딱 맞는 느낌이라도 들어야 되는데 자꾸 랄랄랄라 여기서 죽어버리니까 사실 좀 그 맛이 안 살아. 뭔 말인지 이해돼? 너네 오늘 연습 빡시게 해라. 오케이, 수고했습니다.
넌 헤어날 수 없을걸. 헤어나지 마. 신기한 건
See my name is, where my name is.
I'm a rich man.
24, got same thing. You already know what the text say.
오케이.